제천의 진산인 용두산에서 한 지맥이 남쪽으로 흘러내려 우륵산에서 지맥이 끊긴다. 의림지에서 동쪽으로 병풍을 두른 듯한 우륵산은 해발 425m를 중심으로 작은 산봉우리를 거느리면서 소나무와 활엽수가 서식한 곳으로 산보 코스로 안성맞춤이다. 우륵산은 야산으로 냇물을 형성하지 않았으나 우기에 우륵동으로 흘러내려 의림지에 유입된다. 신증동국여지승람의 정인지는 샘이 밑없는 구멍으로부터 나와 펑펑 솟아서 절로 못을 이룬다. 의림지 호수 바닥에서 물이 솟으면서 한국 최고의 저수지로 명성을 유지할 수 있었다. 의림지 호수뿐만 아니라 우륵산 중턱의 어씨오형제 어득황의 묘소에서도 물이 솟아 충주로 이장한 사례가 있어 산자락에는 그 어디를 조금만 파도 샘물이 솟는다. 청풍 성열현인 악성 우륵은 진흥왕 12년 552년 의림지를 대시축하고 우륵동에서 살면서 샘물을 팠는데 후세에 우륵샘이라고 부른다. 의림지 동쪽에 도로가 개설되기 전에 오솔길에서 황토길로 변천하다가 1차선에서 2차선으로 확장할 때 우륵당 입구에 있었던 약수터는 매몰되었다. 조선환여 승람의 우륵정은 의림지 동북쪽 벼랑 밑에 있다. 옛날에 우륵이 놀 때에 우물을 파서 물을 취한 것으로 생각과 달리 지금도 물이 마르지 않는다. 이곳은 1999년 향토사가 류금열은 습지에서 샘터를 발견한 내재문화 11집에 의거 지금의 자리에 우륵샘을 재현했다. 의림지 제방 수로에서 동북쪽으로 지금의 우륵샘이 일치한 곳으로 수원이 풍부하여 샘물이 넘쳐 흐른다. 우륵샘은 시원하고 물맛이 좋아서 제천 시민과 관광객이 즐겨 마시면서 우륵샘의 표지석을 세우고 보호각을 설치했다. 우륵샘은 수시로 수질 검사하여 청량한 건강약수로 안심하고 마실 수 있게 하였다. 우륵의 얼이 서린 우륵샘에서 쏟아지는 청아한 물소리는 시공을 초월한 탄금소리와 같이 우륵의 정기를 내뿜고 있는 듯하다.